이 밤은 장난은 그만하지. 나와 당신의 것.
와라! 잡았다. 함께 돌아보자고. 진짜 나다. 자비의 손길이다. 내 손바닥 아니야. 원투.
잡았다 연놈.
함께 돌아보자고.
약발 좀 받아볼까? 와 보시지.
잡았다. 돌아와라. 나의 파워. 함께 돌아보자고.
잡았다 연놈.
손바닥 아니야. 오라 오라 오라.
잡았다 연놈.
함께 돌아보자고. 자비의 손길이다.
그래, 이 맛이야.
받아라.
장난은 그만하지.
잡았다. 좀 어지러울 거야.
와 보시지.
자비의 손길이다. 함께 돌아보자고.
그래, 이 맛이야.
손바닥 아니야.
와 보시지.
돌아와라. 나의 파워. 함께 돌아보자고.
잡았다 연놈.
손바닥 아니야.
약발 좀 받아볼까?
오라 오라 오라. 함께 돌아보자고. 숨 자라.
잡았다 연놈.
진짜 나다.
펀치.
잡았다
약발 좀 받아볼까?
함께 돌아보자고. 내 손바닥 아니야. 펀치다. 함께 돌아보자고.
잡았다. 그래, 이 맛이야.
좀 어지러울 거야.
잡았다 연놈.
한숨 자라. 자비의 손길이다. 날 화나게 했군. 원투. 함께 돌아보자고.
돌아와라.
나의 파워. 한숨 자라.
와 보시지.
말
이 맛이야.
함께 돌아보자고.
잡았다, 연놈.
자비의 손길이다. 화나게 했군. 한숨 자라.
와 보시지. 잡았다 연놈.
함께 돌아보자고.
약발 좀 받아볼까?
잠깐 그때로 돌아가 보지.
잡았다 연놈.
원투. 자비의 손길이다. 함께 돌아보자고. 오라 오라 오라. 자비의 손길이다. 말 받아라. 원투. 함께 돌아보자고. 한숨 자라.
잡았다 연놈. 나는 밤의 제왕이다.